음.
오케이. 오늘의 말씀은 제목은 무엇일까요?
예배의 의미.
정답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묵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나는 오늘 어떤 묵상을 했어?
이 질문에 대해서는 가까워져야 된다는 항상 최근에 그런 말 들으니까 예배는 뭐 모든 순간이 예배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음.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기쁘고 우리 가까워지는 순간이 예배니까
음.
엄지랑 이런 묵상하는 거랑 내가 성경 쓰게 하는 것, 우선 그 두 가지가 우선 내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예배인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 엄지는?
나는 사실 생각하면서 사실이라는 말 내가 되게 많이 쓰더라, 근데.
사실?
사실. 나는 오늘 묵상하면서 약간 묵상 이야기보다는 묵상을 하면서 바로 구체적인 방안으로 바로 넘어가는 생각들을 많이 했어.
음,
하나는 내가 일요일 주일 예배 때 통역할 때랑 안 할 때에 그게 커. 내 마음가짐? 되게 크게 다르거든.
음,
그래서 통역할 때는 아무래도 내가 그 전날에 한 번 읽는 것도 아니고 뭐 여러 번 읽고 그거를 통역을 하니까 아무래도 진짜 뭐 깊이 묵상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 입으로 내면서 나도 이제 예배로 드려지고 이해도 잘 되고 약간 그 예배를 통해서 뭔가 하나님의 쓰임 받는다는 느낌도 들고 좀 예배를 올려드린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예배를 그냥 듣는 입장으로 주일에 가면은 뭔가 집중이 안 되고
음,
목사님 말도 한 40% 정도밖에 안 들어와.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예배를 드리는 입장에서 잘못 드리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 그 원인은 또 오늘 하루 종일 왜 그럴까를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예배를 그냥 드리러 그 통역 안 하고 그냥 드릴 때는 내가 예배를 뭔가를 얻으려고 가는
음,
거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이제 찬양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예배를 통해서 뭘 얻어야지, 뭘 받고 가야지, 약간 요런 쪽으로 생각을 하니까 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부분에서 되게 생각을 고쳐야겠다라는 오늘 묵상을 했.
저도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받으려고 하지만 예배는 드리는 것이다.
음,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나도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렇게 드리다 보면, 드리고 하나님이랑 가까워지다 보면 우리에게도 더 삶의 그 축복이 들어오는 건데, 그것을 통해서 들어오는 건데, 우리는 어쩌다 보니까 많이 생략이 된 거겠지.
음,
드리지도 않는데 뭔가 들어오길 바라는
음, 음,
내가. 그래서 오늘 그치. 그래서 주님 없는 하루는 삶의 덫이라고 그 표현을 해주셔가지고 나도 그런 하나님과의 시간을 늘리는 게 우선 내가 하나님께 더 좀 더 집중하고 둘만의 시간을 늘리는 게 하나님한테 나는 내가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더 깊어지겠구나라는 거를
음, 음,
그런 걸 묵상하면서 어떻게라도 지금 뭐 내가 성경 쓰기를 할 때 어쩌다 하루씩은 이렇게 막 밀리기도 하고 하잖아. 근데 그런 걸 조금이라도 더 시간을 조금 더 쏟으려고 노력을 해야 할 것 같고,
음, 음.
음, 진짜 하나님과의 교류하는 깊이 그 의지하는 거를 시간을 조금 조금씩 더 늘려가야 그 최상의 것을 드리라고 하시니까 우리의 인생 아니겠어? 엄지한테 최상의 것을 드리는 건 뭔 것 같아.
난 시간인데 특히나 아침의 시간.
음,
그게 나는 일하러 가는 거 아니면 못 일어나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
어, 내 의지로 일어나서 묵상을 먼저 한다면 그게 나의 최상의 노력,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인 것 같아.
일어나는 것, 음, 음,
지금은.
오늘의 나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두 가지 묵상 플러스 그 실천, 구체적인 실천을 했다 했잖아. 두 번째가 뭐냐면 그 요새 어제랑 오늘 출근을 하면서 아침에 묵상을 못했어.
음,
그래서 가는 덴샤에서 듣고 보고 딱 그 정도거든. 가는 길이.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되게 뭔가 이렇게 내가 여기서 말하는 내가 딱 그 예배를 지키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야.
음,
그냥 듣고 흘려버리는? 흘리진 않으려고 노력은 했지만 그래도 뭔가 개인적인 교제를 가지고 있는 듯한 느낌은 되게 부족하다는 반성이 들었어.
음,
그래서 내일은 되도록이면 아침에 집에서 책상에 앉아서 꼭 이거를 듣고 묵상하고 싶고, 나중에 일 안 갈 때는 그 독서실 맨날 갈 때는 딱 독서실 도착하자마자 딱 이거 묵상하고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묵상 질문 딱 포스트잇 같은 데 적어놓고 딱 붙여놓고 공부 시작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
음. 그러니까 자기 그 시간을 정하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오늘 이 묵상 뭐지? 김병사 목사님 맨 처음 묵상 시작하는 거 오리엔테이션이란 영상과 보니까 목사님은 5시 반이라고 하던데.
아, 이거 영상 올라가는 시간.
되고 어 그런가 봐. 그래서 되도록이면 5시 반에 하시고 아니 근데 힘들다면 뭐 출근하는 뭐 버스 안에서나 이런 말씀도 하셨어.
응. 맞아, 맞아.
음,
그건 들었어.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나 봐.
어, 되도록이면 시간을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늘 들은 거는 우리가 드릴 만큼 축복이 들어온다는 것, 최상의 것을 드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최고의 것으로 축복해 주신다 이런
음, 음, 음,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
음.
드리는 거.
음. 옛날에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새로 산 옷은 꼭 교회에 먼저 입고 가야 된다고. 그걸 엄청 중요하게 생각했거든.
음,
그게 그때 엄마의 최상의 것을 드리는 태도였나.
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도 당장은 우리가 우리 둘 관계에서 교회에서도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둘이서는 이렇게 하나님께 이걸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 하나님 기뻐하시게끔 시간을 드리는 거니까.
음,
이거에 대해서 나도 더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서로 잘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오늘 했어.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worship, wait, work가 다 같은 거라고 그런 우리가 했던 말이기도 하지만 이 세 가지를 다
음, 음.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건너가서 하는 게 아니라 도장 깨기 이런 게 아니라 다 같이 해야 되는 거라.
그러니까 그 말씀 해주셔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치우치는 것 같아.
음, 맞아. 봉사가 바빠지면 기다림이나 예배를 소홀히 하고 기다림이 지속되면 봉사는 안 하고 싶어지고 너무 그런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나 그렇게 뭐 진짜 하나님한테 교제하고 할 때는 거기에 집중하려고 하고 나도 옛날에 내가 했던 말도 그때는 뭐 내가 당장 진짜 신앙이 낮아가지고 그랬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고 싶으니까 봉사를 안 하겠다 뭐 이런 말을 하자 했잖아.
음. 당사자.
근데 그때는 진짜 진짜 나는 너무 그 시간이 너무 좋았거든. 하나님과 둘이 교제하는 시간이. 그 예배 시간도 너무 좋았고 내가 예배를 그걸 듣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게 너무 진짜 나한테는 일주일 그때는 정말 바쁜 일주일이었는데도 그 시간 때문에 일주일을 살아갈 약간 에너지를 얻는 듯한 그 한 시간이 예배 시간이 그랬었어 그때는.
그 처음에는 이제 얻는 예배를 많이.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근데 정말 그거 하면서 되게 감사하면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을 때 그걸 내가 이제 지금도 그때 예배를 정말 감사하면서 또 그리고 그걸 아 이렇게 있구나 하면서 밖에 나가서 뭐 스시집에서 일할 때도 아, 나 하나님한테 이런 사랑을 받으니까 나도 이렇게 할아버지들이 물론 하나님을 안 믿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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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교회 다니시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걸 보여드려야지. 교회 한 번씩이라도 많이는 말씀 못 드렸지만 그래도 교회 나가보시라고 말씀도 드리고 이렇게 행동을 통해서
음, 음,
되게 내 입장에서는 되게 용기 낸 거거든. 완전 완전 시단데 그 오야한테 가서 아, 교회 가보시는 건 어떠냐 뭐 이렇게 말하고 완전 일본 분들이신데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제
음, 오히려 근데 일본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인식이 나쁘지 않을걸? 한국 사람들보다.
음, 맞아. 뭐 하나의 약간 기업 같은 이미지라고 해야 되나 차라리.
어, 그냥 모임?
기독교 대학 그러니까 기독교 대학이 있고 그냥 그런 하나의 신념 같은
이런 이미지? 음. 근데 나는 처음에, 어, 미안해.
하는 아니 아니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걸 알았다. 이 세 가지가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 걸 좀 알게 되는 묵상이었다.
음,
처음에.
이거는 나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 처음에는 따로따로 따로 해도 할 필요도 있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검도 이런 걸 배울 때 먼저 뭐 다리를 어떻게 내딛는지 배우고, 그 다음에 손 어떻게 하는지 배우고, 그 다음에 뭐 얼굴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우고, 이런 거를 따로따로 따로 배우고 나서 그러면 이 자세를 하려면 그걸 동시에 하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하잖아. 이거 배우고 다리 배우고 이거 배우고 처음에 가르쳐 줄 때는 따로따로 따로 가르쳐 주잖아.
음, 역시 검도를 배워본 사람이라 다르군. 검도를 배워본 숙련자랑.
근데 나 지금 골프 얘기할까 검도 얘기할까 되게 고민했는데.
예,
그래서 근데 그 따로따로 따로 배워야 그게 뭔지 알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같이 하는 게 그 자세이긴 하지만 따로따로 따로 배워야 더 잘 할 수 있다.
음, 음, 맞아.
이런 거는 있는 것 같아.
하여튼, 그런 길로.
음.
그리고 그 말씀도 했었잖아. 받은 만큼 나눠야 한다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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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만나 썩어지는 것처럼.
그래서 그냥, 어, 음, 쌓아두면 썩는다는.
응, 응.
그래서, 그래서, 아, 이 나눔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가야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생각이 많이 드는 묵상이었어.
음,
음. 그냥 그거니까 그 생각이 나는, 뭐 다 비슷한 걸 수도 있지만 예전에 우리 크리스마스 성극 고를 때, 성극 어떤 거 할까 할 때,
음.
사랑을 받았는데 나누니까 배가 되고 배가 되고 배가 되는 그런 거 봤었잖아.
어, 갖고 있으니까 자꾸 작아지고 작아지고 이거랑. 이렇게 나누고 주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혼자만 가지고 있으니까 작아지고 사라지고, 어, 사라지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다 같이 이렇게 들어서
나눠주는 거지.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또 마지막 또.
맞아, 맞아.
그런 것처럼 충분히 받고 있는데 나누는 게 부족한 건 같아. 내가 지금 정말로 나누는 거는 엄지랑 많이 나누는 것 같고 내가 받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이것도 많이 좋지만 다른 사람한테도 뭔가 할 게 뭐가 있을까라는 그래가지고 그냥 빨리 단기 선교나 이런 게 시작돼서 청년들이나 이렇게 해서 그런 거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응, 응, 응. 아, 멀리 안 봐도 오늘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 이거 우리 둘이 하다가 또 다른 사람도 하고 싶다 그러면 같이 해도 좋겠다. 이렇게.
그런 걸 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 응,
청년들끼리 다른 걸 해서 뭐 일주일에 뭐 한 번이라든지 몇 달에 한 번 이렇게 해서 그런 걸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
맞아. 우리가 가까이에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멀리 안 나가도 많은 것 같아.
음.
근데 멀리 가면은 또 다른,
그러니까 뭐 확실히 정확하지 않아도 그런 거를 항상 약간 좀 눈을 뜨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그런 게 좋을 것 같아.
음,
정말 좀 깨어 있다가 정말 만약 하나님이 뭐 필요한 데가 있으면 우리를 쓰실 수 있게끔 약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것 같은.
오빠는 구체적인 실천 그런 거는 다 얘기 아직 못한 거 있나요?
음, 실천이, 나의 실천은
응.
직장 내에서의 조금 더 크리스찬다운 모습을 보이기? 그렇게 오늘 생각했어.
음, 다 교회 안 다니셔?
음, 다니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한 분, 두 분.
음,
네, 대부분은 안 다니시는 것 같아요.
음,
지난번에 말했던, 뭐, 본사의 두 명은 천주교 다닌다 했고,
음, 음,
음, 그런 느낌이 나머지 안 다니는 사람 많고.
음,
그래서 그냥 오늘도 그냥 예배를 받은 만큼 나눠야 한다는 게 크다고 말했으니까.
음, 음.
그전 지금까지는 약간 내 신앙과 그걸 좀 가장 중요시 생각했는데, 이건 함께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주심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린 것 동시에, 그때 받은 또 축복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 구체적인 게 직장에서.
내에서. 그래서 이제 좀 어떤 거를 구체적이라 하니까 약간 뭔가 계속 겹치고 겹치고 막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되더라고. 지금 며칠 하니까 우리가.
음,
그래서 약간 아침에 이 묵상을 하고 나도 그냥 조그맣게라도 그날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 뭐 누굴 위해서 기도하기라든지 뭐 누굴 뭐 가식장에서 누군가에게 한 번 더 말을 차갑게 걸기라든지 그런 쪽으로
음. 그 한 거를 약간 얘기해보는 그런 식으로.
얘기해 그런 것도 괜찮겠다 싶었어. 그래서 좀 그날 뭐 그런 게 많이 없었고 그냥 딱히 없으면 그냥 없었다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그런 식으로 했을 때 그냥 내가 요새는 그냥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누군가를 만났을 때 먼저 뭐 말을 걸거나 뭐 질문하거나 이런 걸 안 하는 것 같아.
음, 음,
그냥 조용히 있고 그냥 뭔가 나이가 들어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둘이 가만히 있을 때도 아무 말 안 하면 그냥 계속 그대로 있다가 오고 막 이러는데
음, 음.
어,
의외다. 오빠는 교회에서는 절대 안 그러잖아.
교회에서는 그런 걸 하는 거지. 그냥 챙기는 주변 사람을 챙기는 거를.
그,
근데 직장 내에서는 이제 나도 이제 그 사람들과의 관계가 있으니까
음,
그래서 내가 하려면 어떻게 말했을 때 내가 좀 낮아져야 되는 거지. 그 사람이 약간 좀 뭐한테 좀 해서 뭐 질문을 하든지 좀 이렇게 하면서 어 그러셨어요? 라고 좀 맞춰줘 이런 태도를 가지는 것도 필요한데 지금까지는 직장에서 내가 그런 위치가 아니었고 또 뭔가
음, 음,
어 그리고 개인이 막 물어보는 게 그 사람한테 민폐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고
음,
근데 직장에서 뭐 가능한 선에서 어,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있다면 그냥 조금 그런 식으로 다가가거나.
맞아. 오빠가 그런 선을 막 못 보는 사람이 아니었으니까 잘 이렇게 하면서 적절한 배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오빠는.
크리스마스 파티 때도 막 원래 누군가의 친구를 예전에 왔던 친구를 초대하려고 연락을 했는데 그냥 열때 또 연락을 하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 전도 파티인데 뭐 딱 그런 거가 있을 때만 지금 <laughs> 1년에 한 번씩, 2년에 한 번씩 딱 그때 우리 지금 전도 파티 하는데 올래? 라고 이렇게 한마디씩 건네는 건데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전도할 마음이 있으면 좀 평소에라도 한 번씩 이렇게 안부를 묻고 이러는 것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 꼭 이럴 때만 했을까라는 좀 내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처음 하나님 만났을 때 그냥 아 지금까지 내가 가졌던 관계들은 좀 약간 거짓 관계? 이건 내가 진짜 사적으로 인간적으로 맺은 관계들이니까 조금 뭔가 그때 내 모습을 들여다보는 것 같아서 연락을 좀 다 끊었던 경우도 있거든.
음,
그런 사람들한테도 내가 뭔가 한 번씩 다시 연락해서 뭐 교회 다니든지 교회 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연락도 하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다들 사랑을 나눠서.
음, 음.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확실하게 말을 하고, 이제 하나님 만났다는 이런 거에 대해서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겠지, 내가.
음,
그런 실천을 생각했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언제는 그런 예배를 집중하거나 이런 게 구체적인 거로 들어가나요?
저는 뭐 아까 다 얘기하긴 했지만 통역 아닌 주에도 예배를 섬기는 마음으로 가기.
음,
그리고 이 묵상할 때 되도록이면 책상에 앉아서 딱 집중해서 딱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음. 드리는 거니까 우리가.
내가 드리는 거니까. 내가 받는 게 아니고 내가 드리는, 내 시간을 드리는 거니까. 진짜 드리는 사람처럼.
음,
원래 이러고 드리진 않잖아. 뭘 줄 때.
그니까,
야! 이렇게 하진 않잖아.
그니까. 그 자세도 중요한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기도 내가 할게.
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각자의 자리에서 묵상하고 또 하나님이랑 개인적인 시간을 갖고 이렇게 또 서로 나눌 수 있는 시간과 자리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 예배를 통해서 무언가를 얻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또 나누어 줄 수 있는 저희의 모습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저희의 마음과 태도를 다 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더 온전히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바쳐서 드릴 수 있는 저희 모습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수고했어. 바이바이. 오야스미.
<laughs>